나 궁 쓰면
헤븐 컷, 헤븐 컷.
10초 남았습니다.
컷, 헤븐 컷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레이스 없어.
꽃은 여기야.
4,200원.
머리 조심.
이 새끼 이딴 데 숨어있어. C방에 하나 숨어있다.
집중하라고.
캐리해줄게.
먹어 먹어 먹어. 총 먹어 총 먹어 총 먹어. <laughs> RS네? 내 거 C방에 있는데. 아이, 까비.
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시간 없어, 시간 없어. 또 해야 돼.
10초 남았습니다.
내가 막아버렸네. 지금 이게 장난으로 보여? 뒷골목 싸움 같나?
A 하나 전진이다.
아, 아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 여기 라스트 아니야?
삐삐삐삐삐. 나이스.
그래, 좋아. 아주 박살을 내버리자고.
모든 전재산을 올인했다.
나 궁 쓰면
컷. 헤븐 컷, 헤븐 컷.
들어갈 준비해.
10초 남았습니다.
컷, 헤븐 컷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? 뭐 설 못해, 설 못해, 이거 설 못해.
이제는 하나면 충분해.
설치하면 뭐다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자. 아하, 좋았습니다.
나이스.
스펙터 하나 샀다, 스펙터.
조심하라고. 처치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다 잡은 거야? 뭘 찾고 있던 거지 나는?
계속하면 돼. 이게 옳은 길이야.
나도 사실 한 명 살아있는 건 줄 알았는데.
그러니까.
<laughs>
스파이크 설치.
하나 더. 설대 하나 더.
죽었네.
설대 바깥 바로 오른쪽.
조심해.
모르게 알았어.
아, 시작해서.
수비팀 승리.
지루해.
승리! 아, 근데 4명이어서 재미없었다, 이번에.